우리 좋으신 분들과 <laughs> 얘들 봐. 셋이서 쪼르르. 애들 사이사이 다 껴있네.
꼬꾸야.
자기 달라고. 아, 자기 알았어. 알겠다. 알았어.
상추 뻗었어.
기절 직전. 딱 그러고 딱 가. <laughs> 진짜 너무 지금 딱 지가 알아서. <laughs> 귀엽다.
<laughs> 반이 안 돼. <laughs> 손이 안 나. 올라오면 또 안 되고. <laughs> 오. 내 저럴 줄 알았어. 상추 그렇게 안겨보는 것도 처음이지? 상추! 아이, 좋아! <laughs> 귀여워. 상추 그 되게 편안하게 안겼네, 그렇게. <laughs> 하는 거야, 맨 앞에? 어지러워. 대박. <laughs> 대박. 어지러워. 대박. 아, 진짜 상추 나왔어? 아, 대박이다. 이뻐, 밥이 이뻐. <laughs> 친구 간다고. 니네도 집에 가고 싶어가지고 집에 가고 싶다고 저렇게 들어. 집에 가자. <laughs> 수고했어. 응. 빠이빠이 해, 빠이빠이. 우리도 집에 가자, 이제. 바비 빠이빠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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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인사드려. 아, 잠깐만.
너도 있나 봐.
잠깐. 잠깐.